이야, 이거 뭐, 예? 두툼한 5지가 넘습니다. 지금 5지가 넘는 사이즈 드래곤이 올라왔습니다. <laughs> 아, 멋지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통영 삼덕항, 미륵도에 있는 삼덕항입니다. 이제 통영 짱피싱 호 이용해서 막 출항했습니다. 3시를 지난 3시 20분입니다. 오늘 도전해볼 취재할 장르는 먼바다 갈치 배낚시입니다. 갈치는 7월 한 달 동안 금어기이기 때문에 오늘로 금어기가 해제된 지 딱 닷새째 되는 날입니다. 초반부터 풍성한 마릿수가 쏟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오늘 기대만큼 좋은 조황을 확인할 수 있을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짱낚시 우리 선장님한테 올해 어떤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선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갈치 출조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8월 1일부터.
금어기 끝나자마자 바로 출조를 하셨네요.
예, 예. 예, 예.
그럼 오늘이 5일째다 그죠?
올지.
예, 그동안 뭐 하루도 안 쉬고 계속 나가셨습니까?
예, 예, 계속, 예.
다행히 바다 더워서 그렇지 날씨가 좋았네요.
예, 날씨 계속 좋았지.
예, 초반 조황 어떻습니까?
올해는 날씨가 아무래도 작년보다 엄청 많이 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추세를 봤을 때.
마리수가 많네요.
작년보다 씨알도 났어요.
평균 사이즈도 괜찮은 편이고.
예, 사이즈도 작년보다 엄청 났습니다.
그렇네요.
예.
어떻게 뭐 대부분 뭐 좀 하신 분들은 쿨러 채우는 정도인가요?
쿨러, 작년에 비해서는 쿨러 체기 엄청 쉽지, 올해가. 예, 지금 보편적으로 뭐 그제 같은 경우는 쿨러 저는 다 쿨러 다 채웠고, 뭐 어제도 채하시는 분들은 채웠고, 뭐 설하신 분들도 뭐 엔간하면 지금은 다 요즘 쿨러 적용이 가능합니다.
예. 예. 좀 경험 좀 있으신 분들은 뭐 거의 매일 채우고, 조황 좋을 때는 한 배 탄 분들이 전부 다 채우는 날도 있네요.
예. 예. 예, 예.
오늘은 좀 조건이 어떻습니까?
오늘은 바람이 좀 깨미라도 좀 꼴랑꼴랑 해주시면 좋겠는데, 뭐 바다에 나가봐야 알지 뭐.
예. 너무 잔잔한 것도 조황에는 마이너스네요.
그렇지. 너무 잔잔해도 뭐 우리가 뭐 다 아시다시피 뭐 갈치 낚시에서는 별로 안 좋습니다.
예. 너무 잔잔한 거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뭐 어디, 예.
올해는 갈치 어군이 동쪽에서부터 지금 서쪽에서 서쪽까지 지금, 예, 한마디로 해서 저 온 바다 지금 갈치, 완전 갈치 판이지요.
예. 그러면은 동쪽이면은 뭐 저 여수 경계부터 뭐 사실 부산 경계까지.
예, 예, 동쪽부터, 예, 예, 지금은 홍도까지는 갈치가 다 붙은데, 이제 양이 어디가 많고 어디가 적고, 씨알이 어디가 크고 어디가 작고, 지금 그 차이라.
예. 예.
예, 전체적으로 지금 다 붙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마디로 통영권에서 출조 가능한 바다는 전체가 지금 갈치어군이 형성되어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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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조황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한번 해봅시다.
통영 삼덕항에서 2시간 반 넘게 달려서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조사님들 이제 채비를 하고 계시고요. 풍은 자리를 잡은 그런 상황입니다.
먼바다 갈치 배낚시는 망망대해에서 선장님의 경험이나 그 다음에 어군 탐지기의 반응을 보고 첫 번째 포인트를 정합니다. 만세기가 두 마리나 올라왔습니다. <laughs> 아, 미채비 다 엉켰죠, 어르신?
또 있다 이거.
예? 채비를 내리는 중에 어이구야, <laughs> 세 마리. 야, 이러면 갈치 낚시가 아니라 만세기 낚시. <laughs> 아주 삼치보다 더 골치 아픈, 더 골치 아픈 불청객 만세기입니다. 만세기. 우리 제일 앞에서 낚시하고 계신 김혜수 조사님. 와, 요거는 뭐 거의 4.5지 가까이 되겠네요. 지금 바닥층에서 입질 받으신 거죠?
아니, 바닥에서 한 15m, 20m.
아, 천천히 올리면서 탐색하셨네요. 예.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잠깐만. <laughs> 자, 아직 초저녁인데 굵은 씨알이 지금 두 마리째 4지급이 올라왔습니다. 자, 계속 화이팅 해 주십시오. 바닥에서 한 28 정도 올리셨다고 하시네요. 저 멀리 노을 진 게 보이시죠? 지금 아직 초저녁입니다. 해가 완전히 지고 8시, 9시는 적어도 9시는 돼야 이렇게 부상을 하고 집어가 되는데, 지금 초저녁인데 뜨문뜨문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 지기 전에는 바닥부터 천천히 올리면서 이렇게 탐색을, 입질 수심치를 탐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8시 넘어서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 저 주변에 아직은 따문따문 한두 마리씩 올라오는 약간은 소강 상태입니다. 지금 미채비를 두 세트를 해서 하나 올릴 때 통째로 미채비를 갈아서 물어놓은 거는 옆에 걸쳐 놓고 내려놓고 뒤처리를 하면은 조금 더 마리수를 채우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입질 받으셨죠?
이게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가 이렇게
오징어가 지금 이렇게 갈치를 공격한다고 합니다.
갈치를 공격을.
자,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이야, 드래곤, 우리 흔히 말하는 용가리라고 하죠. 어우, 드래곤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이야, 우리, 축하드립니다. <laughs> 옆에 손 한번 대봐 주십시오. 손가락. 이야, 이거 뭐, 두툼한 5지가 넘습니다. 지금 5지가 넘는 사이즈 드래곤이 올라왔습니다. <laughs> 아, 멋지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와, 이거는, 야, 요런 거 한 마리면 기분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5지급입니다. 5지급. 3지급도 한 마리 낚으셨는데 5지급하고 3지급이 빵 차이가 이렇게 크게 납니다. <laughs> 아유, 여기 멀리 점점 이 반짝이는 뭐 수십 척의 배가 시야에 보입니다. 저 중에 한 80%는 갈치 낚시를 나온 배들이 아닐까 싶네요. 나머지 한 20%는 아직도 시즌이 안 끝난 한치 배들도 몇 척이 있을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지금 시간은 9시를 간 넘겼습니다. 아직은 초반입니다. 뜨문뜨문 지루하지 않을 만큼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좀 입질 빈도가 잦은 분은 벌써 두 자릿수는 넘겼습니다. 먼바다 갈치 배낚시는 낚시 시간만 8시간, 배 타고 있는 시간까지 따지면 15시간 배를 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9시면 아직 초반입니다. 활성도가 살아나서 뭐 중층, 먼바다 갈치 배낚시에서 중층이라 하면 적어도 수심 40m 이상은 떠야지 조금 떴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밑채비 길이만 20m이기 때문에 중상층으로 떠올라서 폭발적인 입질이 이어지기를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조금 입질이 살아나는지 여러 분 입질 받았습니다. 우리 방금 드래곤급을 낚으신 분 두 마리 올리셨고 지금 여기에도 걸려 있습니다. 아이고, 세 마리네요. <laughs> 세 마리였습니다. 자, 너무 오래 기다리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 좀 올려놓고 때리고 나면은 그때 내가 올려야지.
지금 기다리시는 게 조금 더 물기를 기다리는 것도 있었지만 이제 옆채비를 올리고 있어서 요런 것도 현장 팁이 되겠습니다.
그래야.
한 사람이 올려서 뒤처리 중일 때는 기다렸다 올리는 게 엉킴을 방지하는 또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조사님을 배려를 해서 한참 기다리셨는데 이왕이면 좀 여러 마리 물었으면 좋겠네요. 충분히 기다려주신 조사님 몇 마리나 물었을까요?
어우, 많이 올라오네.
많이 올라온답니다. 보이나요? 뭐죠? 네, 보입니다. 자, 한 마리가 올라왔고요. 자, 두 마리째 올라왔고요. 자, 세 마리째 올라왔습니다. 아주 잔챙이는 없습니다. 네 마리째 올리셨습니다.
바늘이 10개가 아니네요.
8개.
아, 일부러 2개 줄이셨네요. 네. 자, 바늘 8개 중에 1타 4피 하셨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자, 지금 11시를 넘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에서 입질이 뜸해서 지금 자리를 옮겨서 다시 풍을 내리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리를 옮기길 잘했는지 평균 씨알이 아까보다 굵고 한 번에 서너 마리씩 낚으신 분들이, 여기도 손이 바쁘신 거 봐서, 오, 여기도 지금, 이야, 요거는 한 마리나 4지급. 오, 옮겨오고 나서 큰 씨알 많이 낚으셨네요. <laughs> 오, 방금 또, 와, 4지급이. 오, 포인트 옮기길 잘한 결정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전 포인트보다 저기도 또 우리 선두에 계신 분, 저것도 3.5지 가까이 되겠네요. 월등히 굵어진 씨알이 지금 뭐 여기저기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자, 오전, 오, 야, 4지급. 자, 새벽 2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거의 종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 입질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초반에 비하면 입질 빈도가 훨씬 살아났습니다. 자, 지금 2시를 넘어서 뭐 아직 낚시할 시간이 1시간 반, 2시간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앞에 계신 두 분 쿨러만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막 입질이 본격적으로 쏟아지는 상황이라서 뭐 조과가 뭐 늘어날 걸로 당연히 예상이 됩니다. 어쨌거나 지금 초반인데 사이즈가 잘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사실 지금 미끼로 실 거를 제외하고 쿨러에 담긴 것들은 다 3지 이상급입니다. 뭐 구이용으로 전혀 손색이 없는 굵은 사이즈들이 지금 뭐 한 2시간 남은 상황에서 한 40, 50마리 이상씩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통영권, 남해동부권 먼바다 갈치배낚시 이제 시즌 시작된 지 5일째인데 기대 이상의 씨알 마리수 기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3시 철수 시간을 1시간 앞둔 상황인데 지금은 거의 폭발적이라 표현해도 될 정도로 저기도 입질이 왔네요. 자, 지금 보시면 전동릴에 찍힌 수심이 9m. 그러니까 실제로는 뭐 거의 미채비 길이로 20, 30m 수심대에서 지금 폭발적인 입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사이즈도 다 3지 이상급입니다. 자, 보시고 있는 것처럼 철수 시간은 다가오는데 점점 입질은 활발해지면서 조사님들 손이 점점 더 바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뭐 먼바다 심해 갈치 배낚시는 시간, 비용, 그 다음에 체력 소모가 상당히 큰 낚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 초겨울까지 남해안 먼바다를 낚시는 뭐 거의 상징한다고 대표한다고 할 정도로 비중이 큰 낚시입니다. 이 마리수를 채워나가는 재미, 그리고 상대적으로 큰 씨알을 낚는 재미, 이게 그런 매력이 크기 때문에 많은 동호인들이 사랑하는 장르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제 막 시즌을 오픈한 남해 동부 통영권 먼바다 갈치 배낚시, 초반 걱정과 달리 활발하게 입질이 이어지는 굵은 씨알이 활발하게 입질이 이어지는 클로징 영상 마치면서 오늘 영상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거의 끝났고 제 체력도 거의 방전된 상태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디낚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